안녕하세요. 이월 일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대전시 유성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교촌동 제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칠일억보다 삼십 점 영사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팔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봉명동 사이언스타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오팔억보다 이십팔 점 삼사 퍼센트 저렴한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가정동 도룡포레미소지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팔육억보다 이십육 점 육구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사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대동 대전 아이파크시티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십사 점 이오억보다 이십오 점 칠칠 퍼센트 저렴한 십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전민동 나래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칠이억보다 이십사 점 칠구 퍼센트 저렴한 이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기동 송림 이 단지 이노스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구일억보다 이십사 점 육팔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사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대정동 대전드리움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오삼억보다 이십삼 점 육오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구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전민동 엑스포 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칠삼억보다 이십일 점 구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노은동 열매 팔 단지 새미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삼일억보다 이십일 점 팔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육 점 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지족동 노은한화꿈에그린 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육팔억보다 이십 점 팔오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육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지족동 노은한화꿈에그린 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육팔억보다 이십 점 팔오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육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지족동 열매 사 단지 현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오구억보다 이십 점 칠팔 퍼센트 저렴한 이 점 팔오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육 점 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반석동 대전 반석더샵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일칠억보다 이십 점 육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 점 팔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전민동 엑스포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삼칠억보다 이십 점 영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계산동 학하리슈빌학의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이사억보다 십구 점 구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오 점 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계산동 대전 아카지구 오투그란데미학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사구억보다 십구 점 구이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팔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반석동 대전 반석더샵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팔삼억보다 십구 점 오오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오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노은동 열매 팔 단지 새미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오육억보다 십구 점 오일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지족동 열매 사 단지 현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오구억보다 십구 점 삼구 퍼센트 저렴한 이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육 점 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지족동 열매 사 단지 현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오구억보다 십구 점 삼구 퍼센트 저렴한 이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육 점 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대동 대전 아이파크시티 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오사억보다 십구 점 삼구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반석동 대전 반석더샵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일칠억보다 십구 점 영일 퍼센트 저렴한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 점 팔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관평동 대덕테크노밸리 칠 단지 백조예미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오오억보다 십팔 점 구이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오 점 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기동 송림 이 단지 이노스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구일억보다 십팔 점 오팔 퍼센트 저렴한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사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기동 송림 이 단지 이노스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구일억보다 십팔 점 오팔 퍼센트 저렴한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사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덕명동 운암 네오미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오이억보다 십팔 점 일팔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삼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지족동 노은한화꿈에그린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사팔억보다 십팔 점 일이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덕명동 운암 네오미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이오억보다 십팔 점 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삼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지족동 열매 사 단지 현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사일억보다 십칠 점 구육 퍼센트 저렴한 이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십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하기동 송림 삼 단지 이노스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육팔억보다 십칠 점 팔구 퍼센트 저렴한 삼 점 팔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삼 점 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